안녕하세요 노랑이 친구들, 옐롱이에요. 향기 덕후인 옐롱 언니가 요즘 즐겨 쓰고 있는 향수 소개 영상을 찍어볼까요? 마지막으로 향수 추천 영상을 찍은 게 벌써 2년 전인 것 같아요. 저의 향수 컨텐츠는 많이 기대를 해주시니까 영상을 찍는데 부담이 되더라고요. 아끼고 아껴두다 이렇게 시간이 오래 흘렀네요. 열심히 찍었으니까 우리 노랑이들 영상 끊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빅 이벤트도 있답니다. 2년 동안 제가 써봤던 많은 향수들 중에 가장 좋았고 또 뿌리고 나가면 정말 많이 많이 물어봤던 저의 최애템 향수들만 모아서 오늘 영상으로 꾸려봤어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고고싱! 참고로 유료 광고가 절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전부 다 제 돈 주고 산 내돈내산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향수는 톰포드의 오드우드예요. 완전 블랙 블랙이죠. 이 향수는 굉장히 중성적인 향이라서 남자 향수로도 유명하지만 여자분들도 많이 좋아하는 향수예요. 약간 독특한 향이라서 호불호가 갈린다고 해요. 참고로 저는 굉장히 호인 걸로, 저는 2년 동안 단 한 번도 질리지 않고 데일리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오드우드는 오우드 향을 메인으로 한 향인데 나무에서 추출한 향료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나무 비슷한 향이 나요. 깊고 그윽한 나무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처음 맡아보시는 분은 약간 쾌쾌하다? 가죽 냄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매료될 겁니다. 집에 가니까 계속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드우드에 푹 빠졌죠. 특히나 우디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매료되실 거예요. 그래서인지 향이 좀 진하고 묵직한 향이에요. 뭔가 말투도 묵직하게 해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또 오드우드가 뿌리는 사람에 따라 향기가 다르게 느껴지는 편이에요. 본연이 갖고 있는 살냄새가 다 다르잖아요? 매력적이면서 잔향은 더 고급스러운 향. 제가 왜 이 향수를 좋아하냐면요. 이 향수를 뿌리고 나가면 친구들이 향수 못 뿌렸냐고 다 물어보는 거예요. 특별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서 이 향을 좋아해요. 섹시함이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빨간 맛 섹시함이 아니라 지적인 섹시한 느낌을 받는 향이에요. 실제로 이 향수를 알게 된 것도 제가 소개팅에 나가서 어떤 상대방 남자분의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혹시 어떤 향수 쓰세요? 이렇게 물어봐서 알게 된 향수예요. 남자 향수로 유명하다 보니까 처음엔 솔직히 좀 겁나서 30ml를 샀어요.
근데 쓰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50ml 사고 그 다음엔 이제 이 향수 없이는 못 살겠는 거야. 그래가지고는 이렇게 왕큰 100ml를 사가지고 쓰고 있어요. 제가 성격도 좀 밝은 편이고 옷 입는 것도 밝은 컬러를 많이 입고 또 목소리도 굉장히 하이톤이잖아요. 근데 향수까지 엄청 상콤달콤한 것까지 뿌리면 뭔가 사람이 굉장히 방방 떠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서 향을 좀 중성적인 향을 뿌리고 싶더라고요. 이 오드우드를 베이스로 뿌리고 분위기에 맞춰서 다른 향수를 레이어드 해주고 있어요. 남자친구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향수 1위, 또 여자인 내가 남들과 다른 향을 뿌리고 싶다. 레어템 향수 1순위로 꼽습니다. 또 제가 캔들에 푹 빠졌잖아요. 브랜드 향수 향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 톰포드의 오드우드 향은 아무리 사서 만들려고 해도 이 향이 안 나더라고요. 이 톰포드만의 깊은 향을 따라할 수가 없더라고요. 하긴 근데 그걸 다 따라할 수 있으면 굳이 비싼 돈 주고 톰포드를 사지 않겠죠. 따란! 두 번째로 소개할 향수는 톰포드의 자스민 루즈예요. 화이트 느낌의 여리여리하고 청순한 그런 자스민보다는 이 케이스의 컬러처럼 약간 농익은 듯한 조금은 중후하면서도 섹시한 붉은 느낌의 자스민 향이에요. 갓 사회생활을 시작한 상콤상콤한 신입사원이 아니라 여유 있는 과장님이 뿌릴 것 같은 느낌? 머리가 아플 정도로 진한 향은 아니고 은은한 느낌의 자스민 향에 일랑일랑 바닐라로 마무리되는 그런 자연스러운 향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꽃향보다는 우디 계열을 조금 더 좋아해서 방금 전에 소개한 오드우드를 3번 칙칙칙 뿌리고 이 자스민 로즈를 2번 칙칙 이렇게 뿌려서 레이어드 해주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진짜 많이 물어봐요. 제가 오드우드를 엄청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오드우드에다가 여러 가지 향수를 레이어드 해봤는데 이 조합이 가장 고급스러우면서 매력적이더라고요. 앞서 소개한 이 두 가지 향수들은 좀 묵직해서 사실은 봄보다는 가을, 겨울에 더 잘 어울리는 향이긴 한데 향수는 이렇게 나의 개성을 뿜뿜 표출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내가 진중하게 보이고 싶을 때 계절감을 따지지 않고 그냥 뿌려주고 있어요.
We'll be here for summer, then we're gone.
봄 하면 떠오르는 향, 따란! 드디어 나왔어요. 바로 솔레이 블랑. 패키지 너무 예쁘죠? 저 골드 완전 좋아하잖아요. 헉, 영롱 그 자체 아닌가요? 딱 처음 맡았을 때는 뭔가 시원한 풀 느낌? 풍성한 플로럴 향이 올라오고 만발한 화이트 꽃이 연상돼요. 청순한데 화려한 느낌? 무튼 굉장히 여성스러운 향이에요. 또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크리미한 코코넛 향과 플로럴 향이 섞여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여성스러운데 가볍지도 않고 꽤 중후한 느낌도 들어서 솔레이 블랑도 20대 초반 친구들보다는 20대 중후반 친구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향이에요. 여성스러움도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근데 이 패키지가 골드라서 그런가? 약간 꾸몄을 때 뿌리고 싶은 향수거든요. 여성스러움 안에 당당함이 내재되어 있는 향이라서 약간 오피스룩 입고 하이힐 신었을 때 뿌리면 어울릴 것 같은 향이에요. 소개팅에서 이렇게 매력 어필할 수 있는 향으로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즘같이 벚꽃이 한창인 봄에 벚꽃놀이 향수로도 강추하고 싶은 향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다른 톰포드 향수에 비해 지속력이 조금 약하다는 점이 좀 아쉽네요. 엘사 공주를 연상시키는 그런 향수예요. 이름이 조금 어려워. 솔레이 네주라는 향수인데 이 패키지도 실버라서 흰 눈을 담은 듯한 느낌이죠. 이 솔레이 네주는 보통 겨울에 어울리는 향수라고 하는데 저는 솔레이 블랑이랑 이 솔레이 네주랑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 봄, 여름에도 충분히 매력 있는 향이라고 생각해요. 자, 솔레이 네주는 겨울이 생각나는 향수답게 이렇게 뿌렸을 때 처음에 차가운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블랑은 약간 웜 톤, 이 네주는 쿨 톤이라고 생각하면 좀 더 이해하시기 쉬울 거예요. 처음엔 좀 차가운 느낌이 들고 은은하게 바닐라 향이 이렇게 조금씩 올라와서 굉장히 여성스럽고 전체적으로 엘사 공주처럼 이렇게 우아한 느낌이 들어요. 얘도 아쉽게도 이렇게 좀 지속력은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요 50ml 한 병에 30만 원이 넘거든요. 정말 사악한 가격이에요. 정말 통장각 미친 것 같아요. 정신 차리고 보면은 어느새 내가 VIP로 등록이 되어 있고 문자가 띄고 와. 톰포드 뷰티 VIP 고객님, 신상 향이 나왔습니다. 시향하러 와주세요. 쫄래쫄래 가 있어. 어느새 정신 차리고 보면 난 톰포드 매장에 와 있다고. 제 드레스룸의 한켠에 백화점 향수 진열대처럼 진짜 톰포드 향수로 쭉 진열돼 있더라고요. 블링 블링 여성스럽고 귀여운 것보다 중성스러운 향이 좋다 하는 분들은 톰포드에 많이 빠지시는 것 같아요. 톰포드 브랜드 특유의 가죽 느낌? 그 브랜드만의 중후한 바이브가 살짝 있어요. 방금 설명한 요 솔레이 블랑이랑 솔레이 네주 요 두 가지가 톰포드만의 감성이 살짝 쿵 덜 들어간 향수라고 보시면 돼요.
두 달 넘게 대기 걸어놓고 진짜 어렵게 구매한 향, 토바코 바닐인데요. 이것이야말로 진짜 남자 향수로 유명한데 여성분들도 뿌리면 정말 매력 터질 향이라고 생각해서 샀거든요. 막상 뿌려보니까 에? 살짝쿵 후회한 향이에요. 근데 이러다가 또 막 확 매료될 것 같은 향이기도 해요. 초반에는 굉장히 묵직하고 매캐한 담배 향이 좀 나다가 곧장 이렇게 바닐라의 달달한 향이 스물스물 올라와요. 잔향이 훨씬 좋고 시가를 문 수트 입은 미남이 생각나기도 하고 뮤지컬 시카고의 섹시한 여배우들이 생각나기도 하는 향이에요. 남자친구가 뿌리면 진짜 정신 못 차릴 것 같은 향. 이성에게 매력 어필할 수 있는 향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호불호가 분명히 갈릴 향이라서 꼭 시향해보고 구매하시길 추천드려요. 톰포드 향수 중에 가장 먼저 접하게 된 향, 로스트 체리예요. 아직도 좋아요. 절대 안 질려. 비싼 돈 주고 향수를 사는데 과일향을 산다고? 처음에 톰포드 뷰티 점원께서 이 향을 추천해 주셨을 때 저는 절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로스트 체리를 시향하고 매료돼가지고 바로 구매했거든요. 상콤달콤 발랄한 느낌의 체리향이 아니라 술에 절여진 느낌의 농익은 체리향? 검붉은 체리와 시나몬의 조합은 굉장히 신선했어요. 그래서 다른 niche 향수 브랜드를 쓰고 있던 제가 톰포드에 정착할 수 있는 계기가 됐죠. 전혀 질리지 않은 묵직한 체리향은 섹시함과 매력적임을 선사해주고 마치 저를 영화 속의 여주인공으로 만들어줄 것만 같은 특별한 향이에요. 다른 브랜드들에서는 절대로 맡아볼 수 없는 향이었기 때문에 제가 톰포드에 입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로스트 체리랑 오드우드 휴대용으로도 구매해서 이렇게 가방 안에 넣고 다녀요. 저는 정말 향기 덕후여가지고 그냥 집에 있을 때 안 씻고도 그냥 향수를 뿌려요. 향으로 힐링을 하거든요. 그날 기분에 따라, 분위기에 따라, 컨셉에 따라 향을 맡으면서 기분을 up시키기도 하고 좀 차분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러면서 저는 힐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향수 저 향수 레이어드해서 나만의 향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노랑이들 영상 잘 봤어요? 오랜만에 향수 컨텐츠 찍어가지고 뭔가 좀 떨리기도 하고 말도 좀 버벅거린 것 같아.
버벅거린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영상 다시 찍어야 되나 지금 살짝 고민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벤트 있다 했잖아요. 제가 옛날에 올렸던 영상에서 조말론의 우드세이지 앤 씨솔트 새 거가 있는 거예요. 이 향수를 우리 노랑이 한 분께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향수를 받고 싶은 노랑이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쓸게요. 나만의 향으로 힐링하세요.